안녕하세요. 저는 어, 올해로 결혼 딱 십 주년, 십 년이 됐는데요.
네.
어, 신랑이 저한테 굉장히 잘해주고 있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저는 신랑이 더 그 좋아지거든요.
네.
다른,
지금 뭐 딴 사람한테 자랑하는 거야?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그러니까 시간이 결혼 생활을 하다 보면 회의도 느끼고 뭐 이런다고 하는데 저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이제 신랑이 저한테 잘해주고 좋아져서 제가 걱정이 되는 거는 저는 신랑이 없이 그러니까 아주 사소한 일도 결정을 잘 못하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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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그 사랑이 좀 지나쳐서 이게 집착이 되지 않을까 그게 사실 많이 걱정이 되거든요.
응.
그래서 신랑한테서 저를 좀 이렇게 내려놓을 수 있는
응. 걱정도 팔자다. 잘해줘도 걱정, 못해줘도 걱정. 근데 자기 걱정이 이제 그 진짜 문제는 문제예요.
네, 그래서 사실은 저도 좀 고민을 했을까.
응.
그 남들이 보기에는 정말 걱정 같지도 않은 걱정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시겠지만 저는 정말 무슨 옷 하나 고르는 거 뭐 이런 거부터 해서 뭐 애들 교육 문제 이런 것들 다 이렇게 혼자서 결정하기가 사실 너무 힘들거든요.
응.
그래서 어,
그, 그 애들 그 교육 문제는 원래 부부가 의논해야지 혼자 결정할 필요가 없어요.
네. <laughs> 네. 아니 뭐 애들 옷 사는 문제 뭐 이런 아주 사소한 문제들도 저는 신랑한테 하나하나 다 물어보는데 사실 신랑이 이렇게 대답을 해주진 않아요. 그래서 네가 알아서 해라 이제 이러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그렇게 물어보는 게 마음이 편하고
음. 그건 신랑이 잘해주는 게 아니네. 지가 의지하는 거지.
아 그래서 아,
얘기를 듣다 보니 좀 이상하다. 자기가 지나치게 지금 의지하고 있는 거지. 그, 그거야, 그거 고쳐야 되겠다 하면 자기가, 자기가 앞으로는 옷 살 때 묻지 말고 자꾸 연습을 해보면 되지.
네 그래서 네
뭐 어렵다고 그래요. 그게 좋으면 그렇게 하고, 그거 고쳐가야 되겠다 싶으면 묻지 말고 자꾸 하면 되잖아요. 근데 신랑이 안 물었다고 화를 내면 여기 고민거리가 되는데, 신랑이 네 알아서 해라 하면 자기가 알아서 자꾸 해보는 거지. 연습을 해보면 되지.
어 저는 사실 고치고 싶진 않은데요. 제가 그냥 아 그냥 이렇게 살아
그럼 걱정이 아니지. 고치고 싶은데 안 고치면 걱정이지만 고치고 싶지 않는데 왜 걱정이야?
아, 이렇게 살아도 되나 너무
어, 되지. 음.
그러니까
다만 이제 그렇게 사람은 지금은 편한데 갑자기만 신랑이 죽거나 신랑이 사고가 나면 이제 과보를 받지 뭐.
네. 네, 그래서
정신없이 헤매야지 뭐. 네.
그게 너무 걱정이 사실은 돼서.
그럼 고치면 되잖아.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잘 보세요. 저렇게 신랑이 잘해주는 사람이 갑자기 죽으면 여자가 많이 울까 안 울까? 많이 울겠죠. 그리고 어떤 남자를 만날라 그래도 다른 남자가 눈에 찰까 안 찰까? 안 차지. 그래서 여자가 행복인 줄 아는데 사실은 죽은 귀신이 산 남자보다 더 힘이 세가지고, 아시겠어요? 딴 남자 근접을 못하게 해요. 왜? 내가 딴 남자 마음에 안 든다는 거는 귀신이 근접 못하게 하는 거는 같잖아, 그지? 어. 그래서 나중에 과보를 받는 거예요. 또 그러면 여자는 또 어떠냐? 남자 죽었을 때 우는데 이래 말해요. 아이고 스님, 이제 남편 죽고 나는 혼자 어떻게 살아요? 그래. 이때 죽은 남편 걱정해요? 지 살 걱정해요? 그러니까 이 남편 사랑이 전혀 아니에요. 그러니까 남자들 여자들한테 잘해줘봐야 죽었을 때 인사 못 들어요. 지 걱정해요. 어. 그런데 반대로 신랑이 막 바람 피고 노름하고 애 먹이고 술 먹고 이래가지고 집안에 하나도 도움 안 돼요. 그런 인간이 맨날 싸우다가 죽었다. 그럴 때 여자분은 다 또 이래 말해요. 아이고 스님, 그래 죽을 줄 알았으면 술이나마 실컷 먹도록 해줄 거를요. 이거는 자기 걱정이에요? 죽은 신랑 걱정이에요? 그러니까 애 먹이는 게 훨씬 죽은 뒤에 사랑받는 게. 그런데 이게 왜 그럴까? 다시 말하면 신랑이 애를 먹인다는 건 여자가 이미 삶이 자립했다는 거야, 안 했다는 거야? 했기 때문에 남편 죽은 게 내 삶에 별 영향을 안 주지. 그 내가 그만큼 자립을 하니까 누구 걱정을 할 수 있다? 죽은 신랑 걱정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신랑에게 의지했던 사람은 자립이 안 된 어린애기 때문에 죽은 사람 걱정 안 하고 지살 걱정만 하는 거예요. 그건 어린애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스님 얘기를 양쪽을 또 들어보니까 어느 게 좋은지 모르겠죠. 근데 어느 게 좋은지 모르겠다가 아니고, 여기서 지혜로운 자는 남편이 잘해주면 지금 좋고 못해주면 나중 좋고. 아시겠어요? 그래서 남편이 잘해주고 안 해주고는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게 아니거든요. 자기 인생이잖아요. 그지? 잘해주는 남자 만나도 좋은 점이 있고 못해주는 남자 만나도 뭐가 있다고? 좋은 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어느 게 좋다 나쁘다고 말할 수 없어. 자기 처지가 나쁜 것도 아니고 좋은 것도 아니에요. 근데 자기는 지금 좋고 나중 걱정하는데, 그거는 지금 좋으면 나중 과보를 받으면 되고, 그 나중 과보를 안 받으려면 지금이 약간의 훈련을 어때요? 어떤 사고가 갑자기 나더라도 자기가 끄떡없는 훈련을 자기가 하면 되지.
그러니까 그건 뭐 걱정이에요, 그걸. 공짜로 먹겠다는 거 이거 아니에요? 가만히 있으면서 지금도 좋고 나중도 돈 길 없느냐 그런 건 없어요. 그러니까 세, 여러분들이 결혼 생활하는 사람은 젊어서 세속에 사는 사람은 젊을 때가 좋고 늙으면 좀 힘들어요. 근데 중은 젊을 때는 조금 힘들지만 늙으면 늙을수록 좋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이제 황금기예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다 은퇴할 나이에 저는 이제 황금기예요. 젊은 스님이 와서 강의하면 잘 안 먹히는데 늙은 스님이 와서 하면 잘 먹혀요, 안 먹혀요? 그죠? 늙기만 해도 노숙한 것 같고 뭐가 있는 것 같고 <laughs> 아시겠어요? 어, 그래서 이게 껍데기가 반 값을 합니다. 젊을 때는 아무리 똑같은 얘기를 해도 젊은 것 자체가 안 먹혀요. 왜? 지가 뭘 한다고 지가 이래요. 예를 들면 내가 참선 얘기를 하면 먹히지만 애 키우고 부부관계 얘기를 내가 막 이십, 삼십 대 스님 했다 먹힐까 안 먹힐까? 안 먹혀요. 요새 법륜스님 이 먹히는 거는 법륜스님의 실력이 늘어난 게 아니고 오직 한 가지 이유가 있다면 늙어간다는 거. 이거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러면 지금 육십인데 칠십 대면 더 먹힐까 안 먹힐까? 더 먹혀요. 그래서 늙은 호박과 같아요. 늙을수록 맛이 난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장단점이 있다. 그러니까 지금 좋은 것에 만끽하세요. 또 뭐 그런 일이 안 생길 수도 있고 생기면 또 그때 가서 훈련 받으면 돼요. 그리고 또 혹시라도 그런 거에 대한 위험 대비를 하려면 지금부터 옷 사는 정도는 지가 알아서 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